사람이 죽으면, 자, 질문합니다. 진한 것이, 사람이 죽으면 영혼도 죽습니까? 사람이 죽어도 그 영혼은 죽지 않고 그 행실대로 상이나 벌을 받습니다. 죽은 후 그 상이나 벌은 누가 결정합니까? 죽은 후 그 상이나 벌은 천주께서 심판으로 결정합니다. 자, 여기 보십시오. 이제 중요한, 이제 가톨릭 교리의 아주 가장 핵심적인 것, 정수에 들어왔습니다. 중심에. 이 부분이 아주 예민한 부분인데 다르게 설명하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이제 오늘 딱 정리해 드립니다. 사람이 죽으면 즉시 사심판을 받습니다. 이것을 사람이 죽으면 바로 받는 심판을 사심판이라고 합니다. 이때 천국으로 가고 지옥으로 가고 연옥으로 갑니다. 세 곳 중에 한 곳으로만 갑니다. 뭐 잠깐 심판 안 받고 대기 있는 상태 그거 없습니다. 분명히 사람이 죽은 즉시 바로 보면 천국 아니면 지옥 아니면 연옥으로 심판을 내려집니다. 이거를 개별적인 심판, 그래서 사, 개별 사자 해가지고 개인 사자 써가지고 사심판 그럽니다. 사람이 죽으면 개별적으로 지옥이 있고 천국이 있고 천국과 연결된 연옥이 있다 합시다. 이렇게 여기는 연결돼 있어요. 지옥은 단절됐고 이 세 곳 중에 한 곳으로 가요. 연옥 여기 있고 지옥 아니면 천국 아니면 연옥으로 세 곳 중에 한 군데로 갑니다. 바로 뭐 영혼이 구천을 또 돌아 다닌다, 뭐 제사 때 막 죽은 영혼 다시 온다, 이거 없어요. 절대로. 죽은 뭐 영혼들이 또 돌고 또 돌아다니고 이런 거 없습니다. 귀신도 없어요. 마귀와 천사만 있을 뿐입니다. 사람이 죽으면 바로 천국을 가든가 지옥 가든가 연옥 가든가, 연옥은 연결돼 있고 이것을 사심판이라 그래요. 개별적인 심판을 받습니다. 그러면 공심판은 뭐냐? 이제 이미 천국에 갔고 지옥에 있고 연옥에 있어요. 공심판이라는 것은 재림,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 그랬어요. 이것을 재림이라 합니다. 다시 오시는 거 파루시아라 그러는데 예수님이 다시 오셔요. 이러면 세상 종말입니다. 이러면 천국이 완성되는 거예요. 이때 이제 이미 개별적으로 내려진 심판이 공적으로 공표되는 것 뿐이에요. 한번 지옥에 가면 영원히 지옥입니다. 뭐 공심판 때 새로 뭐 천국으로 가고 연옥에 올 수 있고 이런 거 아닙니다. 사심판 때 한번 지옥 가면 영원히 지옥입니다. 다시 뭐 공심판 때 다시 새롭게 뭐 감면돼가지고 천국에 올 수 있고 이거 없어요. 사심판 때 결정된 것이 공심판 때 모두에게 공적으로 선포되는 거예요. 어떤 죄 때문에 이 사람은 지옥에 있다. 이런 것이 공적으로 선포되는 거예요. 공적. 이것을 공심판이라고 그럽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지옥의 문제가 여기서 나오는데, 문제는 잘 들으십시오. 여기서 이제 이 골치 아프게도 어떤 교리책 보면 또 실제로 이 현대 신학교에서 공부한 신부님들은 어떻게 가르치느냐? 너무너무 안타깝게도 지옥을 어떻게 가르치는 줄 아십니까? 지옥은 상태 개념이지 공간적인 개념이 아니다, 이렇게 말해버립니다. 사실 맞는 말이거든요. 근데 그 말이 교묘하게 이런 식으로 바뀌어요. 공간적인 개념이란 말이 아니다 그러면 교회를 반대하는 것이 돼버리거든요. 근데 신학자들이 어떻게 가르치냐 그러면 지옥은 상태 개념이지 공간적인 개념이 아니다. 그리고 이 상태 개념이라는 것은 하느님을 상실한 상태다. 이렇게 설명을 해버려요. 말이 우리는 그러면 그렇게 하면 실제적으로는 맞는 말인데 실제적으로 적용시켜버리면 지옥이 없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공간이 아니니까. 우리가 누군가를 잃어버렸어요. 그러면 우리가 신앙이 깊지 않은 상태는 하느님이 없어도 사는데 지장이 없기 때문에 하느님이 없어도 사는데 지장이 없다고 느껴지는 시대예요, 이 시대가. 내가 친한 사람을 잃어버렸어요. 그러면 그 사람을 잃어버릴 것만 슬프지 시간이 지나면 어느 정도 이런 것이 별 문제가 안 되거든요. 은연중에 우리가 그렇게 믿어버릴 수가 있어요. 지옥이 아주 심각하고 아주 혹독한 고통을 당하는 그런 곳이라는 것을 잃어버리고, 그리고 그 상태에서 하느님 사랑만 일방적으로 강조하니까 지옥은 가기 힘든 곳, 이런 것이 돼버려요. 자, 봅시다. 자세히 설명하자면, 더 다시 설명하자면 77쪽 봅시다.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하니까 한번 봅시다. 1033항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우리가 하느님을 사랑하기로 자유를 선택하지 않는 한 우리는 그분과 결합될 수 없다. 그러나 우리가 하느님이나 이웃이나 우리 자신에 대한 중한 죄를 짓는다면 하느님을 사랑할 수 없다. 사랑하지 않은 사람은 죽음 속에 그대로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자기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누구나 다 살인자입니다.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살인자는 결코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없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만일 우리가 그분의 형제들인 가난한 사람들과 보잘것없는 사람들에게 절박하게 필요한 것을 도와주기를 소홀히 한다면 당신과 멀어지게 될 것이라 경고하신다. 죽을 죄를 뉘우치지 않고 하느님의 자비로우신 사랑을 자유로이 선택하는 것을 채 죽는 것은 곧 영원한 하느님과 헤어지겠다고 우리 자신이 자유로이 선택하는 것을 의미한다. 그러니까 회개를 거절함으로써 우리는 지옥을 선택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옥이라는 말은 이처럼 하느님과 또 복된 분들과 이루는 친교를 결정적으로 스스로 거부한 상태이다. 분명히 하느님과의 친교를 거부한 상태라고 말했는데 이 말을 공간적인 개념이 아니고 상태 개념이다 이렇게 말을 또 바꿔버렸어요. 실제로 교리책이 그렇게 나와요. 어떤 유명한 신학자의 말도 다 또 그렇게 가르쳐버립니다. 예비자 교리 때 왜 천주교 신자들이 쉽게 능담하느냐? 지옥에 대한 개념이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예비자 교리할 때 지옥은 상태 개념입니다. 공간적인 개념이 아닙니다. 이렇게 설명해버린 거예요. 이것은 거짓말입니다. 왜? 다음 부분에 보십시오.
예수께서는 1034항 예수께서는 끝까지 믿고 회개하를 거부하는 사람들이 가게 되는 꺼지지 않는 불이 타고 있는 지옥에 대해서 자주 말씀하셨다. 불이 타고 있는 꺼지지 않는 지옥 공간을 얘기하잖아요. 그곳에서는 영혼과 육신이 함께 멸망하게 된다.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아들이 자기 천사들을 보낼 터인데 그들은 악행을 일삼는 자들을 모조리 자기 나라에서 추려내어 불구덩이에 쳐넣을 것이다 하고 엄숙히 예고하시며 저주받은 자들이 나에게서 떠나 저주받은 자들아 나에게서 떠나 영원한 불 속으로 가라 하고 단죄하실 것이다. 1035항 교회는 지옥의 존재와 그 영원함을 가르친다. 죽을 죄의 상태에서, 즉 중죄의 상태에서 죽은 사람들의 영혼은 죽은 다음에 곧바로 지옥으로 내려가며, 공간을 얘기하잖아요. 그곳에서 지옥의 고통, 곧 영원한 불의 고통을 겪는다. 지옥의 주된 고통은 인간의 창조된 목적이며 인간이 갈망하는 행복, 생명과 행복을 주시는 유일한 분이신 하느님과 영원히 단절되는 것이다. 공간을 분명히 얘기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예배자 교리 받을 때 그렇게만 들어버려요. 지옥은 공간적 개념 아니고 상태 개념입니다. 이러면 지옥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공간에 만약에 예를 들면 지옥이라는 공간이 있어요. 여기에 지옥이라는 이 공간의 내용 중에 하나가 하느님을 잃어버린 상태거든요. 이 지옥의 내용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이 공간을 부정해버리면 상태도 부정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옥을 없애버렸어요. 가톨릭 교리에. 지금 현대 교리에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 교리 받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아십니까? 여러분들이 교리 받을 때 20년, 30년 신앙생활 해왔지만 지옥에 대해서 이렇게 실감나게 들어본 적이 있냐고요. 그냥 하느님 사랑만 일방적으로 강조하고 지옥은 그냥 상태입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린 상태입니다. 그러면 지옥에 대한 감각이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이 지옥의 하나의 내용이거든요. 공간을 부정해버리면 이 상태도 부정되게 돼 있다니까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아, 지금 사는 게 괴로우면 지금이 지옥이지. 물론 지옥의 시작은 되지만 그렇게 지옥이 허망한 곳이 아니거든요. 물론 지금 미워하고 질투하고 괴롭고 하는 게 지옥은 시작은 됩니다. 근데 사람들은 아, 지금의 마음이 괴롭고 지금이 내 괴롭고 우울하고 이게 절망적인 상태가 지옥이지. 물론 지옥이죠. 하지만 지옥의 시작이지 지옥의 내용은 아니거든요. 그렇게 가벼운 곳이 아니거든요. 근데 지옥은 상태 개념입니다 하고 말하면서 아, 지금이 괴로운 것이 지옥인 상태입니다. 지금 행복하면 지금이 천국입니다. 천국이 그렇게 허접한 데가 아니거든요. 물론 천국이 시작이지만 완성은 아닙니다. 그렇게 천국도 가벼운 곳이 아니거든요. 천국이 시작이지만. 근데 그런 논리로 그냥 지옥을 가볍게 취급해 버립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래요. 대부분의 사람들이.